오늘 밖에 가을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성령의 단비를 주옵소서. 다시 한번 성령의 단비를 주옵소서. 추석 명절이 가까워지면 이제 벌초하러 다니시고 또 준비하시느라 이 고향은 아주 분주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명절에도 모든 가족들이 주님 안에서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명절 때쯤이면 늘 뉴스에 나오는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 대부분 어느 어느 집에 무슨 문제로 큰 사건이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 일들을 가만히 보면은 재산 문제라든지 돈 문제 이런 것이 얽혀 있어서 사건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참 돈은 중요합니다. 돈은 필요합니다. 돈이란 나에게 무엇일까? 물질이란 나에게 무엇일까? 가난하든 부자든 이것은 다 똑같은 문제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예수님의 비유 말씀 중에는 돈에 관한 말씀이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16장에도 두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모두 이 돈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재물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앞에 1절부터 나오는 비유는 우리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다 이렇게 부릅니다. 어떤 부자가 있는데 그 집의 재산을 관리하는 청지기 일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의 귀에 들려오는 소문이 이 청지기가 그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흥청망청 썼든지 잘못 쓰고 있다는 정보를 주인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청지기를 불러다가 혼을 냅니다. 아니 여보게, 내가 자네에 대한 소문을 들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그러면서 이제 더 이상 우리 집에서 이 재물을 회계를 볼 수 없도록 당장 그만두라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그 청지기가 자신이 평소에 결백했다면 주인에게 적극 항변했을 것입니다. 주인이 무슨 소리입니까? 저는 절대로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꿀먹은 벙어리입니다. 왜요? 지은 죄가 있으니까 주인의 재산을 함부로 낭비한 겁니다. 아, 이제 쫓겨나게 되었으니 어떡할까? 자기 방에 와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주인이 내게서 이 청지기 직분을 빼앗았으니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살까? 이 나이에 땅을 파서 살자니 힘들고 나가서 빌어먹자니 사람들 앞에 부끄럽고 곰곰이 생각하다가 한 가지 꾀를 생각해냅니다. 오늘 주인한테 해고 통지를 받았는데 다른 사람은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아, 이러면 되겠다. 그래서 그동안 자기 주인에게 빚졌던 사람들을 하나씩 다 부릅니다. 그리고는 그 빚을 자기 마음대로 탕감해 주는 거예요. 김씨, 당신은 얼마 빚졌어? 그러면 예, 저는 뭐 얼마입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30% 깎고 적으시오.
그래서 가짜 영수증을 쓰면서 기름 100마리면 50이라고 쓰고 밀 100섬이면 80이라고 쓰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빚을 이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가, 이 하인이 마음대로 갚아주었습니다. 그래서 불의한 청지기일까요? 어쨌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빚을 다 갚아주는 이야기를 예수님이 들려주시면서 마지막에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가 잘못된 방법으로 돈을 벌란 말씀인가? 불의한 재물을 모아도 된다는 뜻인가? 이 불의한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이 비유의 결론과 연결해야 이해가 됩니다. 이 비유의 마지막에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에서 재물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재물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쓸 줄 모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물은 하나님을 섬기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도록 하나님이 맡기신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재물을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할 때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주인이 보시기에 그것은 불의한 재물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 재물은 불의한 재물이다. 이 부자 주인이 재산을 관리하도록 청지기에게 맡겼을 때 사실 실제 소유권은 주인에게 있고 이 청지기는 관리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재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관리인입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곳을 위해서, 고아나 과부, 약자를 위해서 그 재물이 쓰여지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쓸 때 그 불의한 청지기처럼 우리는 불의한 자가 되고 만다는 겁니다. 근데 그 불의한 청지기가 깨닫고 그 돈으로 사람을 샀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샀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반응을 보니까 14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그랬습니다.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두 번째 비유를 들려주시는데 이 비유 말씀은 더욱 노골적으로 앞에 있는 것을 더 강화시키는 말씀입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어떤 부자와 나사로라고 하는 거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인생이 나중에 보니까 완전히 역전되더라는 겁니다. 신세가 바뀌었습니다. 한 사람은 아브라함의 품 천국에 가고 한 사람은 음부 지옥에 떨어지더라.
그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의 돈이 아무리 많아도 내 미래를 보장할 수 없구나, 그것을 깨닫고 나서는 그 불의한 돈으로 친구를 만들었습니다. 열심히 가서 돈을 깎아주고 내가 나중에 나가면 이 친구가 나를 잠이라도 재워주겠지. 그렇게 열심히 친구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재물이 우리의 미래를 보장해주지 못한다. 특별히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더욱 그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은 실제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재물을 사용하고 쌓아두었던 사람들의 결말이 어떠한가를 아주 충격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한 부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 두 사람이 완전 다른 비교가 나옵니다. 한 부자는 자색 옷을 입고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좋은 음식 먹고 살고, 한 거지 나사로는 그 부자의 집에서 떨어진 음식이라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얼마나 상처투성인지 개들이 와서 핥고 있는 이런 신세, 두 신세를 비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 자색 옷은 정치인이나 왕이나 지금으로 말하면 고위급들이 입던 옷입니다. 고운 베옷은 속옷을 안 입던 시대에 아주 최고급 속옷이었습니다. 이 부자는 좋은 속옷 입고 좋은 외투 입고 날마다 음식을 먹으면서 호화롭게 즐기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거지 나사로는 온몸이 헐어서 진물이 나고 배가 고파 쭈그려서 그 문 앞에 앉아 있는데 음식은커녕 개들이 와서 핥고 있는 그런 형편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두 사람 다 죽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공평한 것은 모든 사람은 다 죽는다. 모든 사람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부자도 죽고 가난자도 죽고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누구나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죽음을 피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 이후에 이 두 사람의 운명이 갈라졌습니다. 거지 나사로는 천사들에게 받들어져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 부자는 자색 옷을 입고 베옷을 입고 잔치하던 그 부자는 고통 중에 음부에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부자가 무슨 잘못이 있어서 그랬습니까? 부자 된 것이 잘못된 겁니까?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우리도 부자 되기를 소망하고 부자는 참 좋은 것입니다. 근데 부자의 잘못은 무엇이었는가? 그가 그 음부의 고통 중에서 말하는 내용을 보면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23절 24절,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에서 괴로워하나이다. 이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뭘 요청합니까? 자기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긍휼히 여겨달라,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입니다. 이 부자가 좋은 옷 입고 좋은 음식 먹으면서 잔치하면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을 요청합니다. 그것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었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근데 오늘 아브라함에게 자기가 고통 중에서 긍휼히 여겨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누가 있나 보았더니 거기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라는 것을 알았습니까? 거지 나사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요청합니다. 옆에 있는 그 나사로를 향해서 명하여서 내게 물 좀 찍어서 나를 좀 주게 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나사로의 이름을 알았습니다. 나사로를 알았습니다. 그 얘기는 그가 죽기 전에 평소에 좋은 옷 입고 잔치하면서 자기 집 대문에서 음식을 구걸하던 그 상처투성이로 개들이 핥고 있던 그자가 나사로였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자가 나사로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저 사람이 나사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요청합니다. 나사로를 명하여서 내게 좀 물 한 방울 좀 찍어달라고. 이 부자는 긍휼하지도 못했습니다. 나사로가 평소에 자기 집에서 구걸하면서 대문 앞에 있는 것을 보고 이름도 알았지만 나사로를 긍휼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나사로에게 호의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사랑을 베풀지 않았습니다. 먹을 것을 주지 않았습니다. 자기 혼자 좋은 옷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잔치하며 살았습니다. 부자가 잘못이 아니라 그렇게 살았던 그 삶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마땅히 부자로서 가난한 자를 돌봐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이 재물을 부하게 맡긴 하나님의 마음인데 자기 자신만 알았던 것입니다.
그 부자가 음부에서 괴로워하면서도 평소에 생각하던 대로 나사로는 자기 집 앞에 있던 거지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저 나사로 좀 시켜서 나에게 좀 물 좀 찍어달라. 그 물을 가져오는 을 시킵니다. 그때 돌아온 대답이 이렇습니다. 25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사실 거지 나사로가 뭐 선한 일을 많이 했다거나 아니면 반대로 부자가 악한 일을 뭐 도덕적으로 나쁜 일을 했다거나 그런 이야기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비유에서 이름 없는 이 부자에 대한 말씀이 핵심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준 재물을 관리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대문 앞을 보고 그게 누가 있는지 알았고 그가 누구인지도 어떻게 지낸지도 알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았습니다. 넉넉하게 많은데 베풀지 않았습니다. 기회가 있었는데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미래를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자기의 장래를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먹고 즐기자. 그 어떤 부자처럼 오늘 이 창고가 좁으니 더 내 영혼아 먹고 즐기자, 창고를 더 늘리자, 그렇게 말했던 그 부자처럼 그는 오늘을 보았지만 미래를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으로 주어진 예레미야 32장에는 예레미야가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때가 언제인가 하면 이미 북이스라엘은 오래전에 멸망을 했고 지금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공격을 받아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던 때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어떤 상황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선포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나라가 곧 망한다, 그 말을 선포했다가 사람들의 미움을 받고 왕의 미움을 받아서 왕의 시위대 뜰에 갇혀있던, 감옥에 갇혀있던 그 상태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사촌이 오늘 와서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고 할 때 너 그 밭 계약하고 오늘 그 땅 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참 이치에 맞지 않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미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집까지 쳐들어와서 에워싸고 있고 자기 고향 아나돗은 이미 다 짓밟혔습니다. 전쟁에 나라를 잃게 생겼는데 그 땅이 무슨 소용입니까? 그리고 예레미야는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언제 나갈지 모릅니다. 감옥에 있는 사람이 무슨 땅을 삽니까? 땅이 왜 필요합니까?
근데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의 사촌이 와서 이만저만해서 땅을 사자고 할 때 은 17세겔을 달아주면서 땅을 사는데 그 계약하는 내용들을 여러분 읽어보시면 참 그냥 예 하나님 사겠습니다 대충 대답한 것이 아니라 계약서를 쓰고 하나는 밀봉하고 하나는 저 사람에게 주고 서기관에게 보내서 공증을 하고 증인을 많이 세우고 그리고 나서 토기 그릇에 넣어가지고 오랫동안 보관하도록 그런 조치를 다 취합니다. 땅 사는데 아주 진심을 다합니다. 왜요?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이 전쟁통에 실제로 1년 뒤에 바빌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합니다. 70년 동안 포로 생활합니다. 그 땅이 무슨 소용입니까? 예레미야가 감옥에 나간다 할지라도 그때까지 살아있을지 장담을 못합니다. 근데도 왜 순종했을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그는 따라야 했을까요? 그것은 그가 지금이라고 하는 현실, 오늘이라고 하는 현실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바빌론 군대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감옥 시위대 뜰에 있는 자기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언약을 세웁니다. 다시 너희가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뒤에는 뭐라고 얘기하면 장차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오늘은 아나돗에 있는 밭을 샀지만 조금 있으면 더 큰 밭을 삽니다. 그때도 계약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바빌론의 나라를 빼앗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너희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 땅을 온전히 회복하게 할 것이다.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너는 기록해라, 봉인해라, 증인 세워라. 그 땅을 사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늘 나의 현실만 바라보고 산 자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과 믿음으로 살아간 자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 부자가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 알았더라면, 자기가 가게 될 곳의 종착지에 대해서 알았더라면, 자기가 가진 그 많은 재물 중에 왜 거지 하나를 못 도왔겠습니까? 왜 긍휼을 베풀지 못했겠습니까? 그 부자가 자신의 미래를 볼 수 있었다면 평소에 그랬을까요? 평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면, 아, 하나님의 뜻이 이런 것이구나 알았다면 그렇게 인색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 내가 하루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 살아간 자들이 우리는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그의 미래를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야, 너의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 하늘에 쌓아두어라, 그렇게 말씀한 겁니다.
우리 중에는 큰 부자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에 아, 나는 부자가 아니니까 다행이다. 재벌만이 부자가 아닙니다. 상대적 부자죠. 1,000원이 있는 사람하고 10,000원이 있는 사람하고 10,000원이 있는 사람이 부자죠. 땅 100평 있는 사람하고 300평 있는 사람하고 300평 있는 사람이 부자죠. 이 얘기는 큰 부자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다 우리 모두 이 땅에서 재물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고 재물을 영위하며 살고 있는데 우리 신앙의 가치관, 우리의 믿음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물을 땅에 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둬라. 하늘에 쌓아두는 연습을 잘 해야 됩니다. 뭐 큰 거 한 방으로 뭘 어떻게 하겠다, 그것이 아닙니다. 오늘 주신 것 중에 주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청지기의 자세로 관리하며 살 것인가. 오늘 내게 맡겨주신 것 중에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쓰임이 갈 곳을 향해서 어떻게 흘려보낼 것인가. 거지 나사로가 대문 앞에서 굶주려 헐벗어 있는데 그를 향해서 긍휼을 베풀지 않았다면 그는 훗날 땅을 치면서 음부에서 그 지옥에서 괴로워하며 신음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맡겨두신 것, 그것을 위해서 내가 성실히 감당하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는 곳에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자가 바로 미래를 향해서 소망을 가지고 믿음 중에 나아가는 자라 할 것입니다. 우리 이 땅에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세상을 떠나서가 더 중요합니다. 요한계시록 5장 3장 5절에 보니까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되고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지는 나사로라고 이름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 부자는 평소에 잘 먹고 잘 살고 그랬지만 결국 지옥에 갔고 그는 이름도 나오지 않습니다. 부자는 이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름은 어디에 기록되어야 된다고요? 생명책에 기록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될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시인하신, 하나님 앞에서 천사들 앞에서 우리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시인하시는, 아무개는 이 땅에 청지기로 사는 동안 정말 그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이 베푸신 것 가지고 잘 살았구나.
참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위해서 살았구나. 이 땅에 재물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았구나. 너의 최종 목적지를 위해서 내가 살았구나. 이런 주님의 인정을 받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생각에 우리 중에 큰 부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에 아무도 부자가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건 상대적인 부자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크든지 작든지 무엇이든 다 맡겼습니다. 그 맡기신 것 가지고 여러분 이 땅에 썩어질 것을 위해 살지 아니하시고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